스파이더 엑스퍼트 코스에는 사이클, 러닝, 레슬링 관련 강좌들이 많이 올라오는데요. 그 중에 mechanic seminar가 열려서 다녀왔습니다. 오늘은 마지막 세 번째인 변속 세팅 관련이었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이 가장 흥미로웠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올릴 수 있게 허락해주신 강사님 너무 감사합니다.
지금부터 말하는 볼트는 정말 미세한 볼트예요. 정말 그냥 공구 꽂고 한 바퀴 휙휙 돌리면 세팅이 다 틀려져요.
음.
안에 볼트 두 개 보이시죠? 네. 자, 이 볼트가 뭐냐? 하이가 있고 로우가 있어요. 하이는 뭐냐 하면 sprocket이 있죠. 고단. 고단에서 더 이상 못 내려가게 하는 limit 볼트예요. 둘 다 똑같은 거예요. limit 볼트예요. 근데 하이를 너무 풀어놨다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마지막 하이에서 딱 그렸을 때 체인이 바깥으로 빠집니다. 네. 바깥에 빠지면 아, 이제 문제가 크져요. 왜냐하면 이쪽 행어 쪽, 이쪽 dropout 쪽이, dropout이 뭐냐면 큐알하고 잡아주는 요 부분이에요. 삼각형 요 부분 있죠?
네.
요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이 다 깎여요.
음.
특히 고급 자전거는 이 부분도 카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카본이 날아가 버립니다. 음. 그러면 이 부위는 수리는 가능한데 수리해도 되게 불안해요. 똑바로 이 수리가 안 돼요. 여기는 카본 업체에서는 가능하다고 얘기하지만은 안 돼요. 네. 왜냐하면 이 부분에 엄청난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안 되고, 그리고 하이 안에 있는 L자가 적혀있는 로우 볼트가 있어요. 이 로우 볼트는 반대쪽이에요. 저단. 저단으로 끼어 있을 때는 그나마 좀 쉬워요. 왜냐하면 sprocket을 풀어버리면 돼요. 네. Sprocket을 풀어버리면 체인이 당연히 빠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데, 문제는 뭐냐면 로우 쪽에 들어갔을 때 내가 사정없이 그것도 모르고 밟았다. 그러면 spro, 이거 스포크가 데미지가 먹어요. 휘, 휘든지 아니면 심지어 제가 받는 분들 중에 너무 힘이 좋아서 여기가 뜯깁니다. 니플 있는 쪽이가. 네. 그렇게 되면 휠 날려먹고 체인 날려먹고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. 근데 H를 어떻게 만지냐 하면 일 번 풀리 있죠? 안쪽 풀리입니다. 일 번이 이거예요. 일 번이랑 십일 단의 제일 마지막, 보통 십일 티 아니면 십이 티를 쓰고 있는 분들, 십일 티랑 일 번 풀리랑 어떻게 맞춰주냐? 정확하게 일자로 맞춰주시면 돼요.
음.
네. 일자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더 이상 limit이 걸려서 야가 이제 밑으로 안, 더 이상 안 빠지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움직이면 네, 더 이상 안 올라가죠. 더 이상.
행어 불라졌을 때는 솔직히 운행을 안 하는 게 좋고요. 어, 행어가 휘었을 때, 행어가 휘었을 때 약간 휘거나 완전히 부러지지 않고 어느 정도 기동이 됐을 때 장력 조절기를 이용해서 하이랑 로우를 안 쓰게 만들면 돼요. 네. 그러면 집에는 올 수 있어요. 폴리 깨끗하게 청소해 놓으면 변속 느낌이 틀립니다. 네. 네. 변속 느낌이 틀리고, 그리고 여기 여성분들인데 여성분들은 취약점이 있습니다. 머리카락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
음.
네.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요 밑에 이 번 폴리에 오늘 집에 가셔서 한번 보시면 머리카락이 엄청 있을 겁니다. 그거라도 조금 닦아내시든지 아니면 핀셋 이런 걸 있으면 빼내시면, 네. 그 이 번 폴리가 왜 중요하냐면, 잠시 여담으로 얘기하면 이 번 폴리가 거의 대부분 힘 손실이 많이 받아요. 그래서 빅 폴리도 보면 위에 거보다는 밑에 많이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왜 빅 폴리라고 크게 이래 막 돌아가는 폴리 보셨죠? 그럼 밑에 하면 왜 일 와트인가 심지어 일 와트에서 팔 와트까지 줄인다 하거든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이 번 폴리를 깨끗하게 해놓으시면 생각 외로, 네, 잘 나가요, 자전거.